안녕하세요. 여기도 장소도 스토리가 있는 장소입니다. 스토리가. 그래서 제가 한번 영상으로 잡아보고 있어요. 오일팔 공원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 무각사 둘레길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에, 저기 보면 오일팔 기념문화센터 있죠. 그 다음에 저기 지금 보이는 건물은 동명중학교입니다. 동명중학교. 옛날에 시내가 있었는데 상무 신도심이 형성되면서 이쪽으로 어, 옮겨왔습니다. 동명동이라고 있어요. 동, 동구 쪽에. 근데 여기는 서구고 이름을 그대로 어, 가져왔습니다. 제 손녀가 여기를 학교를 다니는데 <clears throat> 그 중학생이라 가서 막 이렇게 <laughs> 마음대로 가서 만나볼 수도 없고 그래요. 에, 초등학교 다닐 때는 많이 제가 학교를 찾아가 보고 어, 그랬었는데, 여기 그리고 여기도 꽃이 이제 산수유 꽃이 만발했죠. 이 정도면 거의 만발했다고 봅니다. 제가 저기 서울 인천 친구들하고 이야기 들어보니까 거기는 아직도 꽃망울도 아직 안 나왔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상당히 한 보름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보이는 것이 광주광역시 건물입니다. 마치 배, 배 있죠? 바다에 떠 있는 배, 배 형국으로 어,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저기 전라남도 도청도 마찬가지로 어, 같은 분이 설계를 했어요. 저기 보이는 건물은 케이비에스 어, 광주 지국이라 해야 될까요? 케이비에스 건물입니다. 방송건물. 야간 강좌가 있어갖고 저도 어, 두세 번 갔었습니다만 주변 공원 주변을 잠깐 소개를 드렸습니다. 나무는 아, 나무는 이게 이름이 왕벚나무인가 지금 저도 헷갈리는데, 에, 버들나무 계통이죠. 에, 상당히 쭉쭉 그 가지가 뻗어가지고 지금 이파리가 이제 이렇게 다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